안녕하세요, 츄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너무 바쁜데 오늘은 여기 일 유로 프로젝트에 왔어요. 서울바이브 한다 그래서 왔고요. 오기 전에는 파커스 한번 갔다 오고 바쁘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저번에 왔을 때 나름 재밌었거든요. 작은 것 같은데 굉장히 공간을 알차게 쓴 느낌이에요. 저번처럼 약간 들어오자마자는 백패킹 뭐 이런 의류랑 의류도 있고 레키에서도 나오고 오보 오토복스, 그리고 요 텐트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긴 하더라고요. 타이백으로 만들어서 타이백이 좋아하는 소재긴 한데 텐트에도 어울릴까는 잘 모르겠지만, 해서 자켓들도 있고, 어, 옆에 보니까 퍼텍스 써있고 사이즈도 다양하고 약간 등산 의류랑 이렇게. 요즘 솔직히 백패킹은 안 하는데 <laughs> 추위를 좀 많이 타는 것 같아서 좀 더 따뜻한 게 찾다 보니까 <laughs> 결국엔 백패킹 의류랑 뭐 이런 거 보게 되더라고요. 할인율도 한 오십 퍼센트? 네, 꽤 괜찮은 것 같은데. 하고 제가 비록 백패킹은 안 하지만 또 모자 같은 것도 귀엽고 넥 gaiter 이런 거 있으면 솔직히 되게 따뜻해서 좋은데, 요즘 이렇게 짧은 비니가 살짝 갖고 싶어서 조금 찾아보고 있었는데, 음 귀엽다. 삼십구만 후리스도 있고 이쪽도 있고, 어, 플렉스테일도 있네요. 여기 요, 요거를 저희는 잘 쓰고 있고, 펌프들도 많이 나오고, 어, 할인율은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실은 이제 어, 알루텍 십오? 세트로 사야 되나? 그리고 이제 미니멀웍스도 오셨어요. 그래서 알루텍도 있나? 이런 것도 사이즈 너무 귀엽고, 최근에 약간 장박을 고민하면서 알루텍 같은 걸 보고 싶긴 했는데, 오, 실은 저 이거 갑시다님이 쓰시는 거 보고 실내는 처음 들었는데 실내가 되게 생각보다 엄청 넓네요. 음, 되게 매장 들어온 것 같은, 옛날에 그 더현대 서울 쪽에는 자주 갔었는데 이렇게 긴가도 실은 보러 온 것도 있어요. 아직 설치를 딴 데 안 해놨는데 여긴 해놨다 그래갖고, 그래서 이렇게 캡틴 스태그부터 해갖고 귀엽다. 미니멀웍스, 어, 그 제인아츠 이것도 칠만 오천육백 원. 그래서 음, 그래서 요건 다이니마로 만든 텐트, 다이니마랑 타이백. 다이니마 특유의 또 요 빠지락빠지락 하는 게 있어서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버프 이렇게도 있고 오피넬도 있고요.
예전에는 막 아, 그죠, 그죠. 뭐 연말에 송년회도 하고 막 그랬는데.
어, 이게 안 돼서 화살표 방향 있는 쪽으로.
컵도 엄청 귀엽네요.
귀엽다. 하고 이렇게 선글라스도 있고.
이 워치도 충전되고 이렇게 에어팟도 되고 갤럭시도 되고 아이폰 다 되니까.
오, 아 진짜요? 오. 음. 그라미지에 왔습니다. 그래서 세일하는 것도 많고 귀여운 것도 많이 있고 엄청 귀여운 게 많네요. 고 소품들도 있고. 아, 그래서 이제 또 한층 더 올라왔습니다. 하고 이제 이슬리웍스입니다. 향이 너무 좋아갖고 피카님이 좀 쟁여놓는 아이템들이에요. 그리고 이런 인센스들도, 인센스 홀더들도 하고 또 저희 왔을 때 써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요것도 있고, 어, 인힐즈 저번에 한번 봤었는데, 그래서 전에 왔을 때는 요 주황색 아이를 봤었죠. 색깔 쨍해갖고 약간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어, 그리고 힙노타이즈도 세일해요. 색깔들이 힙노타이즈가 너무 잘 뽑아가지고 살짝 맨날 혹하는데, 그리고 인힐즈의 의자들이랑 사스쿼치입니다. 귀여워요. 실은 요 물티슈 파우치가 되게 혹해갖고 좀 고민 중이긴 한데 오늘 너무 질러대갖고 고민 중입니다. 뭔가 요거 새로 하셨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이런 아이템들이 귀여워요. Another Camper 저번에도 봤었는데 조금 쉬엄쉬엄 쓰고 있긴 한데,
다 드리려고 그랬는데 타이밍 못 잡았네요.
저희가 요, 요거를 되게 생각보다 잘 써요. 휘뚜루마뚜루. 그리고 약간 깐지도 나왔고 <laughs> 좋아하는 편인데 피카님은 그래갖고 약간 그걸로 쓰시더라고요. 보조의자. 저는 앉아도 되는데 앉기 약간 미안해갖고 들어앉고, 테이블 같은 것도 너무 귀엽고, 테이블까지 있고, 오, 색깔이 아주 귀엽네요. 오, 쉐이드랑, 오, 뭔가 <laughs> 어, 이거 귀엽다. 그리고 파이어 그래픽, 죄송합니다. 그래픽스 화목도 이제 슬슬 땡기는 때가 됐는데 조비입니다. 이번에 테이블 나왔는데 되게 친구들이 막 관심이 많더라고요. 저도 좀 유심 깊게 보고 있는 아이템이긴 한데 가방이 너무 귀여워 이래서 가방은 못 봤거든요. 가방 색깔도 너무 귀엽고 재질도 너무 좋고.
여기는 이제 뭐 집디랑 헤카 의자들도 있고 테이블도 요즘은 저게 오랜만에 우드 보니까 또 귀염하게 나왔네요. 가격은 이십일만 원. 요즘 주변에서 삼십 쪽 거를 되게 관심 있어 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퀄리티도 좀 괜찮다고 다들 얘기하시는 것 같고, 요거 또 약간 호카션 이거 너무 귀여운데 <laughs> 가격은 일도 안 귀여운. 그리고 조비도 스탠드라든가 어, 귀엽다. 그리고 저번에도 봤던 것 같은데 브롬톤이랑 이제 세트로 하는 건데, 물론 브롬톤이 있었으면 당장 샀겠지만 저는 브롬톤이 없습니다. 다행히. <laughs> 모스 텐트, 모스 텐트 그래서 삼백이십만 원. 공간감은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높이가 되게 높아서 좋고, 복각이겠죠? 복각이지만 또 빈티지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마카나. 그래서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약간 후지산 느낌의 쪼꼬미 귀염귀염 스위프트 또 아랍어가 써있고 뭔가 되게 스댕스댕하네요. 생각보다 귀여운데? 음. 요런 세트로도 쓸 수 있고 스탠드도 귀엽고 어 미니 테이블도 엄청 귀여운데요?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는 하이드오프입니다. 실은 뭐 하이드오프는 요즘 저희 거의 메인으로 잘 쓰고 있어갖고 거의 그냥 차에 하이드오프 테이블만 세 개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개인가? 최근에 이제 삼 피 들어온 삼 피가 제일 잘 쓰는 것 같고, 근데 피카님은 약간 일 피 쪽을 조금 혹해 하시더라고요. 항상 뭔가 쓰기 편한 것 같나? 하고 테이블도 아주 귀엽네요. 저번에 봤을 때 최근에 본 거 요거 옆에 이렇게 살짝 꺾여갖고 귀여운 것 같더라고요. 잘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스프링바도 하나 전시되어 있고요. 인스타에서 봤습니다. 가방은 못 참지. 음. 느낌인디 너무 귀엽다. 들만 보고 그런 적은 없는데 사이즈가 생각보다 괜찮네요. 둘이서 화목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이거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오만 이천 원.
오만 이천 원이요?
할인가에.
음. 옥상을 가려면 그래서 올라가야 되더라고. 아까 마이크가 꺼져 있어서 잘 들어갔나 모르겠는데 긴가 긴가 민가라고 다들 약간 로로 거꾸로 해놓은 것 같은 느낌인데요. 그래도 일단 화목난로도 사용할 수 있고 이너도 괜찮, 사이즈감도 좋은 것 같은데 그래도 옥상에 쳐놔갖고 사이즈감이 조금 더 잘 보이게 되는 것 같아요. 높이는 로로보단 작나? 약간 이런 느낌이고, 팩이 아주 팩이 조금 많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이쪽 보니까 메쉬도 많고 메쉬가 진짜 꽤 많네요. 일단은 화목을 할 수 있는 거랑 메쉬가 많은 거랑 플라이도 있는 거, 이런 게 되게 좋은 것 같고, 앞에 전실 공간도 꽤 넓어서 화목을 하면서 충분히 사 인 놀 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너가 다 저거여서 비닐이랑 다 보냈거든. 가고 싶었는데 서태적들이.
조심히 들어가세요.
수고하십시오. 네.
입구도 허리 안 수그리고 들어갈 수 있어 너무 좋고. 근데 팩이 몇 개야 이게? 하나, 둘, 셋, 넷, 대충 열 몇 개? 열 몇 개인데, 아, 로로의 그 느낌이 항상 와 있어서. 근데 안은 굉장히 넓어요. 안에는 충분히 사 인 이상 놀만한 그런 사이즈고 메쉬도 많고 해서 음, 좋은데 나 이 팩을 버틸 수 있을까? <laughs> 로로를 약간 이렇게 해놓은 느낌인데, 아무튼 일단 옥상 쪽 올라오실 때는 눈 오고 해갖고 미끄러우니까 좀 조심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이고, 항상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 거는 작은 것 같은데 굉장히 생각보다 볼만한 게 많다 하고, 요 옆에도 그때는 잠깐 봤어요. 커피숍이랑 이런 게 있고, 이렇게 바깥에서도 텐트랑 냉탕 이런 것도 판매하고 계시고. 아이고, 쫄보라서 미끄러질까봐. 그리니치가 엄청 세일한다고 지금 주변 분들이 엄청 구매 많이 하셨는데, 어, 이쁘긴 하는데 그 얼마예요? 어, 멋있다.
오만 원 참지.
그래, 그거 방수 되는 거네.
맞아.
눈 올 때 신어야지, 캠퍼라서.
어, 어, 딱 아니야? 하하이.
어때? 사이즈?
아, 신을 수 있, 있는데?
어, 안 커 보이는데?
응.
나 양말 두꺼운 거 신으면.
응. 발볼 이쪽이래 갖고.
마지막 남은 거, 이야.
아, last one. 야.
에르빈 건 못 사고
헤비님도 지르게 한다는. <laughs>
단돈 오만 원.
여기까지 왔는데 뭐 하나 사가야지.
예.
그니까. 아니 구경하러 갔다가 삼십만 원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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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어가셨어.
예. 작가님이 제일, 어.
아니야, 나보다 여기가 더 질렀어.
어? <laughs> 점점.
여긴 네루 거 엄청 질렀어.
구경만 하러 왔어요.
어, 구경을, <laughs>
다 네루, 다 네루 거.
구경만 하고 왔습니다.
다 네루.
구경을 너무 거하게 하신 거 아닙니까?
그 체어 커버 두 개.
와, 괜찮습니다. 저는 정말 큰 걸 사갖고. <laughs> 여기가 근데 오기가 대중교통으로 오시는 게 훨씬 편하고 주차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웬만하시면 대중교통으로 오시는 거 추천드리고, 오늘이 금요일인데 오늘, 내일, 모레 이렇게 삼 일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오늘도 아까 파커스 제가 거의 갔다 왔었는데 물어보시더라고요. 여기 올만 하냐고. 어, 저 개인적으로 이제 고카프보다는 볼만한 게 많다. 귀염귀염하고 약간 그런 브랜드들이 많이 있어서 확실히 작지만 좀 더 응축되어 있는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훨씬 더 재밌었고, 그리고 이제 지갑 조심하시고, 아마 뭐 토요일날 오고 싶으신 분들은 파커스 한번 갔다가 여기까지 오는데 한 이십 분 이 정도 걸렸으니까 차로 이동 한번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주말에 시간 괜찮으시면 한번 따뜻하게 움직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